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만주의 대평원 말 타고 달려가자. 고구려 아들 딸 뛰던 곳 달려가자. 땅에서 해 뜨고 지는 곳 달려가자. 자유를 지키던 고구려 달려가자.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화살처럼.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바람처럼. 어허, 몽골의 대초원 늑대와 달려가자. 선조가 넘었던 흥안령 달려가자. 아하, 아비와 할아비 숨진 곳 달려가자. 우후, 진달래 피는 땅 우리 땅 달려가자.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화살처럼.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바람처럼. 우리가 누군지 너는 아니, 너와 난 하늘의 아들. 다섯 마리 용이 끄는 황금마차 타고 내려온 해모수의 피가 흐르는 하늘의 아들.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화살처럼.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바람처럼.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지난 11월 14일은 음력 9월 29일인데요. 광개토대왕이 돌아가신 지 1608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아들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렸는데요. 하늘의 아들, 백암성, 기타 몇 가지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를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제가 1995년도 7월 달에 동만주 지역에서 말 타고 남쪽으로 내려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지역을 충분히 답사하고요. 그리고 다시 요동으로 건너가서 요동지방을 답사했습니다. 조사한 거죠. 그 당시 때는 정보가 충분한 것이 아니니까 조사한 것이죠. 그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제가 하늘의 아들이라는 그 단어에 굉장히 집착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전에도 고구려의 정체성, 고구려의 자식에 관해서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애정을 갖고 있었는데, 말을 타고 이 지역을 답사하다 보니까, 그리고 고구려 성들을 찾다 보니까 정말 우리는 하늘의 아들이로구나, 천손이로구나, 이런 자의식이 팍팍 생기는 거예요. 그동안 한반도 남쪽에서 우리 오랫동안 갇혀 살았잖아요. 근데 만주로 올라가서 끝없이 넓은 땅과 산과 강을 보고 거기를 말 타고 달리니까 자유로운 거죠. 그리고 그 속에서 고구려 사람들이 이렇게 자의식이 강할 수밖에 없구나. 남쪽에서 보는 하늘과 만주에서 보는 하늘은 다른 거거든요. 당연히 고구려 사람들은 하늘을 높이 평가하고 본인들을 하늘의 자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위에 만들어진 삼국사기에는 그런 내용들이 없지만 고구려 당시의 기록을 보면은 고구려인들은 자신들을 태왕이라든가 천제의 아들이라든가 황천의 아들이라든가 해와 달의 자식, 심지어는 천손이란 말까지 썼습니다. 중국의 천자, 일본의 천황과 우리의 천손은 다르죠. 이런 것들은 사실은 서북쪽으로 쭉 초원유목 문화권에서도 거의 비슷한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흉노족에는 임금을 탱그리 고도라고 했습니다. 풀면은 하늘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일반적으로 하늘의 아들, 하늘의 자손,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말 타면서 참 많은 생각했어요. 저는 고구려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 모든 사람들은 고구려에 대한 로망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기마민족에 대한 그 꿈. 그래서 당연히 저는 말을 타봐야지만 되죠. 고구려로 박사학위 받았는데 말을 안 타보고 제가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올라간 것인데, 길 빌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말을 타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말 타는 것이 어렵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 또 경비도 만만치 않았죠. 일단 무조건 올라갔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2명의 대원이 참가했는데요. 전부 다 탐험대원들입니다. 말이란 장르로 잠깐 이동했을 뿐이지 전문적인 탐험가들이거든요.
그 당시 때 안동주 대원, 홍순표 대원, 저 셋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중국 지역에서 이름을 밝힐 수 없지만은 특별한 사람이 저희를 안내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 살고 있었던 몽골 계통 이 젊은 친구랑 같이 내려왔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말을 다룰 줄 모르잖아요. 말에 꼴을 준다거나 아니 특별한 경우에는 그 친구를 많이 활용을 했고요. 주로 제가 많이 탄 것 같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몽골에 관광을 가면은 할머니까지도 말을 탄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일본인들은 말을 안 타요. 중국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만 이상하게 할머니들까지도 말을 타요. 이거는 우리가 짓눌렸던 감정이 폭발되는 것도 있겠지만 생물학적으로 이미 우리는 거기에 적합하게 변했던 겁니다. 그래서 생물학적 유전자가 역사적 유전자로 변하면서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말을 타게 된 거죠. 두려움이 없어요. 저는 그것을 실천한 것 뿐이고요. 말 탄 게 한 20일 정도가 되는데 그 당시 때 와서 얼마 있다 낸 책이 이것 책이다. 말 타고 고구려 가다. 말 타고 고구려 가다 똑같은 제목으로 96년도 조선일보에 제가 쭉 연재를 했어요. 고구려에 관해서 연재를 했었는데 그때 제목이 말 타고 고구려 가다. 그리고 이런 제목을 정해준 분이 좀 특별한 분이었었어요. 정말 우리나라 흔히 말하는 고대사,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재야라고 불려졌지만 이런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분이죠. 그래서 책을 낼 때 말 타고 고구려 가다, 그리고 부제로 고구려 문화적 탐사기라고 했습니다. 많은 걸 느꼈죠. 그 당시 때 말 타면서 고구려의 기마 문화에 관해서는 보다 더 학문적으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말의 종류부터 그다음에 말이 가진 특성, 그리고 정말 우리가 기마민족인가, 예를 들면 서북 지역에 있는 몽골을 거쳐서 그리고 알타이 지역, 카자흐스탄 이런 지역까지 연결되는 말마다 설명을 드려요. 여러분, 말을 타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말을 태워줘야 됩니다. 말을 타면은 키가 1.5m 이상 높아집니다. 덩치가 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잘 아시잖아요. 갈매기의 꿈, 조나단 리빙스턴 시걸, 거기 나오는 유명한 문장이 무엇입니까? 높이 나르는 새가 멀리 볼 수 있다. 이거 한자로 표현하면 거시적 관점이고요. 남자가 크게 포부를 가져라는 얘기입니다. 얼마나 무섭냐면은 이 말탄 기마인들이 가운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서남지로 진군해 내려갈 때 흔히 말하는 지중해 세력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괴물이죠. 그래서 신화에서 난 켄타우로스가 바로 그겁니다. 몸뚱이는 말이고 얼굴은 사람인 것. 이거는 말탄 기마민을 표현한 겁니다. 이게 헤로도투스의 역사에도 이 스키타인들에 관해서 정확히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을 타면은 말과 한 덩어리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생명체와 나와의 혼연일체감도 느낄 수가 있고요. 덩치가 커지고 높으니까 멀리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케일 자체가 달라져요. 한국 사람 굉장히 똑똑하잖아요. 특별한 사람들이잖아요. 내적 역량이 뛰어나죠. 열정도 충분하죠. 그런데 오랫동안 너무나 막혀 있었던 거죠. 말고삐를 그냥 완전히 쥐어버리니까 꼼짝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말을 태운다면은 오토바이를 타는 것도 중요하고요.
뭐 익스트림 합니다. 저 탐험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것도 중요한데 어려서부터 말을 타면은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이제 다시 말을 타야 됩니다. 특히 아이들에게는 말을 태워야 됩니다. 현대는 모바일 시대입니다. 모빌리티, 이동성 문화의 시대입니다. 디지털 문명은 노마드 문명 이것이죠. 그래서 21세기가 시작되는 2000년도 1월달 타임즈 표지 모델이 징기스칸입니다. 그가 세계 제국을 세운 군사적 천재 아니죠. 디지털 문명, 노마드 문명, 모빌리티형 문화가 시작되는 상징으로서 징기스칸이 표지 모델이 된 겁니다. 우리 타고난 유전자의 발현목 역동성을 갖고 있어요. 거기 대표적인 것이 말입니다. 하늘의 자손, 잃어버린 정체성, 우리 다시 찾아야 되죠. 말 타고 20일 동안 달리니까 저는 특별한 감정이 떠올랐겠죠. 그래서 쓴 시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노래 만든 것이 하늘의 아들입니다. 한청 씨가 작곡했습니다. 강변가요제도 금상을 했던 사람인데요. 저로서는 굉장히 행운이었었죠. 만주의 대평원 말 타고 달려가자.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만주의 대평원 말 타고 달려가자. 고구려 아들 딸 뛰던 곳 달려가자. 해 뜨고 지는 곳 말 타고 달려가자. 자유를 지키던 고구려 달려가자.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화살처럼 달릴 거야, 날아갈 거야, 바람처럼. 어허, 몽골의 대초원 늑대와 달려가.